JBL의 이제 Pulse three를 블루투스 연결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뒷면에 이제 전원 스위치를 어디 있나요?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요. 네, 이렇게 블루투스를 찾게 되고요. 블루투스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블루투스 연결을 하고요. 블루투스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등록이 되고요. 음악을 한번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네, 음악에 따라 이렇게 잔잔하게 바뀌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램프가요. 네, 음악이 좀 빨라지고 웅장해지니까 그 비트에 맞게 램프가 바뀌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뒤에 램프 타입을 바꿀 때마다 이렇게 바뀌죠. 눌러보면 네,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네, 이렇게 음악을 끄면은 정지 상태에서 이제 음, 약간 움직이는 정도만 나오고요. 램프가 다시 다른 램프 타입으로 바꾸고 음악을 틀면 네, 이런 식으로 블루투스 작동이 되고요. 어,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웅장한 느낌이 들어요. 다시 한번 틀어볼까요? 볼륨을 늘려볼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위에 우퍼, 상단에 우퍼 있는 쪽이 어우, 굉장히 타격감이 있게 손가락을 때립니다. 네, 이쪽 면만이 아니고요. 보시다시피 반대쪽도 역시 똑같습니다. 움직이는 건요. 이렇게 상하로 우퍼가 있고 양쪽에 스피커가 있기 때문에 어, 확실히 다른 이제 휴대용 스피커와도 차별화가 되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그리고 시각적인, 시각적인 이런 효과도 굉장히 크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앱을 선택해서 설치를 하면 JBL 앱이죠. 그러면 Pulse three가 잡히고요. 이게 커넥트 플러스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JBL 스피커 지원하는 JBL 스피커와 연동을 해갖고 이런 파티 모드나 스테레오 모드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파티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대의 JBL 스피커를 해서 이 특히나 Pulse three 같은 경우는 그 비주얼적인 효과도 있는데 이 색이 동일하게 작용하게 되거나 그런 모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스테레오는 두 개의 이제 JBL 스피커를 엮어서 하나는 L, 하나는 R로 이렇게 나눠서 완벽히 진짜 분리된 그런 엘알 사운드를 들을 수 있게 이제 공간 구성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은 요거 설정을 누르시면요, 이렇게 밝기 모드가 있는데요. 밝기를 줄여 볼까요? 그럼 굉장히 어두운 상태의 조명이 이제 색이랑 표현이 되고요. 밝, 밝기를 다시 늘려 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화사한 느낌으로 이제 조명이 바뀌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 앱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밝기 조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굉장히 어둡게 바뀌죠. 어두운 색이랑 밝기가 되고요. 점점 늘어나서 가장 높이면 이제 화사한 색으로 바뀌면서 이제 밝게 표현이 됩니다. 음성 지원을 해서 구글 나우 같은 것도 지원이 같이 되고 있어요. JBL 커넥트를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연결이 되고 있죠. 이렇게 JBL Pulse three랑 연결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볼까요? 지금 여러 가지 모드로 이제 컬러를 바꿀 수가 있게 돼 있는데요. 요 중앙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현재로는 여덟 가지 모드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파장, 그리고 Z, 불꽃놀이, 이퀄라이저, rave, rainbow, 그리고 캠프파이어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사용자 지정으로 해갖고 여러 가지 이제 세 가지, 이 아홉 가지 중에 세 가지를 섞어서 아니면 단독 한 가지만 해서도 이렇게 라이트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파장이죠. 파장 모드로 바꾸니까 뒤에 제 스피커가 틀려졌죠? 그 다음에 이제 Z 모드에서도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불꽃놀이 모드는 이런 모양입니다.
이퀄라이저는 이런 타입이고요. 그 다음에 레이브는 바로바로 이렇게 바뀌죠. 레인보우입니다. 캠프파이어, 이렇게 마치 어, 불이 이렇게 와글와글 타오르듯이 이런 식으로 보이고요. 사용자 지정에 한번 가보면은 어, 이런 느낌이에요. 옆으로 하나만 하나씩 해볼게요. 옆으로 하면 옆으로 퍼지는 느낌이고요. 네, 위로 올라가는 느낌, 네, 아래로 되는 느낌, 그 다음에 좌우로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위아래로, 그리고 사이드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퍼지는, 네모나게 퍼지는 거나 아니면 중앙에서 분리돼서 나가는 거, 그리고 모이는 거, 네, 모이는 거죠. 예, 이런 식이 되고요. 요거를 이렇게 세 가지 조합을 해서 하면요, 세 가지가 같이 나오게 돼요. 이렇게 랜덤하게. 그리고 하나 줄이고 이렇게 두 가지만 할 수도 있어요. 다양한 조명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요. 어, 이런 파장 같은 경우도요, 색상을 선택해서 이제 다른 색으로 바꿀 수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Z 같은 경우도 그러고요. 지금은 기본 디폴트로 되어 있는데요. 불꽃놀이 같은 경우 한번 바꿔볼까요? 이렇게 스포이드를 눌러 갖고요. 음, 카메라, 스마트폰 카메라를 이용해 갖고, 여기는 이제 대나무 재질이죠. 대나무 재질을 스팟을 클릭을 이제 해버리면, 네, 이런 식으로 요 색상으로 옮겨지면서 이렇게 색깔도 같이 바뀌게 돼요. 다시 한번 보실까요? 다른 거 JBL 마크가 돼버렸네요. 오렌지가 돼버리죠. 네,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퀄라이저 같은 경우도요. 이퀄라이저 선택을 해갖고 검은색이죠. 여긴 검은색 이퀄라이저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런 재밌는 기능을 이렇게 바꿔 보겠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바꾸면 색상으로도 되고, 어, 다시 한번 눌러볼까요? 네, 레인보우에서도 색상을 선택해서 어, 다른 뭐 이런 나무 색깔 같은 거를 클릭해버리면 나무 색깔로 바뀌게 되는 이런 재밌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장르마다 어떤 식으로 이퀄라이저나 이런 것들 이제 색상이 컬러가 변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라이트쇼 모드에서 이제 파장 모드에서 Z 모드로 바꿔보겠습니다. Z 모드에서 불꽃놀이 모드로 바꾸겠습니다. 네, 이건 이퀄라이저 모드고요. 네, 이퀄라이저 모드에서 이런 느낌이고요. rave 모드에서는 이런 느낌입니다. 색상을 한번 바꿔볼까요? 파란색으로, 노란색으로. 네, 레인보우 모드입니다. 레인보우 모드에서도 색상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흰색을 촬영을 해볼까요? 네, 무난한 흰색으로 나오긴 하죠. 흰색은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죠? 느낌이? 그럼 다른 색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프파이어 모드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가장 많이 사용할 것 같은 모드인데요. 불꽃이 이렇게 타오르는 듯한 느낌이라서요. 어, 어디 여행 같은 데 가서 밤에 사용하기가 좋을 것 같죠. 네, 이거 말고 이제 사용자 지정 모드가 있어요. 사용자 지정 모드를 제가 바꿔보겠습니다. 네, 이런 느낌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요렇게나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게 두 가지를 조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네, 다양하게 저희가 커스텀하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지금은 네, 라이트쇼 모드에 이렇게 모드를 세 개를 섞은 모드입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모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 무엇보다 이제 여러 가지 모드가 있다는 것도 좋고요. 그거를 색상별로 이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커스텀하게 바꿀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패턴까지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게 재밌고요. 재밌는 거는 이런 JBL 스피커가 이제 또 하나가 있으면은 이렇게 흔들기만 해서도 같은 색상으로 만들어서 여러 명이 동시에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재밌는 단순히 듣기만 하는 스피커가 아니고요. 이렇게 보기도 시각적으로도 즐거움을 주는 스피커가 아닌가 싶습니다.